팔자를 보상합니다. 자, 오늘도 사주 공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주 초보 탈출은 팔자를 보삼아와 함께 하시면 빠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주 실력을 왕창 올려주니까 꼭 좀 해주세요. 음, 우리가 이제 공부를 진짜 어마무시하게 어렵게 접근하면 어마무시하게 공부가 어렵고, 사주 공부가. 근데 뭐 산수화 보듯이 그림 보듯이 이렇게 쉽게 편하게 접근하면은 또 사주 공부만큼 쉬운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능하면은 문자 위주의, 예, 글자 위주의 그런 어려운 공부 하지 마시고, 어, 그냥 그림 보듯이, 어, 이렇게 보는 좀 쉬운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 그래요. 어, 저는 이렇게 문자 위주의 공부가 아니고 산수화 보듯이 그림 보듯이 하는 아주 쉬운 역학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 따라서 공부를 하시면은 사주초보 탈출이 한결 편하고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오늘 하고 있는 돼지, 토끼, 양, 호랑이, 말개, 뱀, 닭소, 원숭이, 쥐용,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돼지, 토끼, 양이 하나의 당이다. 마치 우리 뭐 새누리당처럼, 또 호랑이, 말개는 우리가 뭐 참 민주당처럼 그런 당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이렇게 뱀, 닭소도 하나의 당이다. 원숭이, 쥐용도 하나의 당이다. 이러면 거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비슷한 그룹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옛 어른들이 동갑이나 네 살 위아래, 돼지, 토끼, 양이 토끼 기준으로 보면은 어, 네 살 위에가 돼지고 네 살 밑에가 양이잖아요. 그죠? 이 네 살이 동갑이나 네 살 위에는 궁합도 안 본다고 했어요. 왜냐하면 생각이나 가치관이 비슷하니까. 왜냐하면 살다가 어떤 문제가 있어도 어, 뭐 문제 해결 방식이 생각이 비슷하니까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뭐 큰 문제 없다. 뭐 살다가 쉽게 헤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해결하는 방법이 내 생각이나 다른 뭐 배우자 생각이나 똑같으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돼지, 토끼, 양, 원숭이, 쥐용, 호랑이, 말개, 뱀, 닭소 이렇게 무리지어서 하나의 그룹으로만 이해를 해도 사주를 아무것도 몰라도 그냥 편하게 의미 확장을 하면 돼요. 돼지, 토끼, 양의 반대는 어, 뱀, 닭소구나. 원숭이, 쥐용의 반대는 호랑이, 말개구나. 그러면 서로가 반대 기운이니까 아, 생각이 많이 다르겠네. 원숭이 쥐용이 여당이라면 호랑이 말개는 야당이겠네. 그럼 원숭이 쥐용이 정권을 잡는, 원숭이 쥐용이 어, 정권을 잡는 해에는 호랑이 말개는 위축이 되겠네. 딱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아무튼 쉽게 공부를 하자. 아, 그렇습니다. 자, 원숭이 쥐용의 입장에서는 내년에 음, 돼지, 토끼, 양이 선배 그룹이에요. 이렇게 어, 돼지, 토끼, 양보다는 호랑이 말개가 선배고, 호랑이 말개보다는 뱀, 닭소가 선배고, 뱀, 닭소보다는 원숭이 쥐용이 선배고, 원숭이 쥐용보다는 돼지, 토끼, 양이 선배예요. 이렇게 본인을 기준으로는 후배, 선배, 반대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원숭이 쥐용의 기준에는 선배, 후배, 반대, 그죠? 이렇게밖에 없어요. 뱀, 닭소가 돼지, 토끼, 양의 입장에서는 호랑이 말보다 선배니까 대선배가 아니고, 그죠? 그냥 한 해 위에 선배, 반대 생각이에요. 반대 그룹이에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숭이쥐 용의 입장에서는 내년에 선배가 정권을 잡으니까 어때요? 좀 답답하죠. 내가 주도권이 없으니까. 일단은 선배나 윗사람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하는 게 기본 환경이에요. 그래서 내 생각이나 내 주장을 고집하면은 그렇게 좋지가 않다. 예, 그래서 무조건 내 생각, 내 고집을 내려놓고 어, 선배나 윗사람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하면 좋겠다. 왜냐하면 내년에는 선배들이 윗사람이 어, 정권을 잡은 대통령이 된 해니까. 예, 그렇습니다. 원숭이쥐 용의 입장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작년 축년은 어땠습니까? 후배들이 정권을 잡았죠. 그러니까 뭔가 좀 편하다. 예, 그래서 한 해 좀 쉬어가는 편한 해였고, 올해 이천이십이 년은 호랑이가 정권을 잡았잖아요. 반대 그룹이 정권을 잡은 해였어요. 그래서 굉장히 답답했어요. 뭔가 주도권도 없고 호랑이를 피해서 막 도망다니고 이사 이동 변화 생소한 경험 좀 혼란스러운 시기가 올해였다. 근데 내년에는 선배들이 정권 잡으니까 좀 답답한 거는 똑같은데 주도권이 없어서 올해만큼 혼란스럽지는 않다는 거예요. 선배들 말만 잘 들으면 선배들이 이끌어주니까. 예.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은 이제 용이 정권을 잡으니까 드디어 이제 원숭이 지용이 정권을 한번 잡는 거예요. 주도권을 가지고 뭔가 이사나 이동 변화, 어, 새 일을 갖다가 추구하는 거예요. 어쨌든 그건 이천이십사 년이고 내년까지는 아직은 정권을 잡은 게 아니다. 그래요. 그래서 원숭이 쥐 용의 입장에서는 이 토끼를 보면 육해살이 걸립니다. 육해살. 신살로는. 육해살은 뭐냐면은 저승사자라고 우리가 상징되어지거든요. 저승사자고 나보다 높은 에너지다. 그래서 원숭이 지용이 내년에 만나는 모든 사람이나 환경이 저승사자처럼 나보다 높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감히 대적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그냥 시키는 대로 환경에 선배들이나 윗사람이 하라는 대로 하고 한 해를 보내면 좋다. 그렇습니다. 일단 이거는 쥐가 중심 기운이기 때문에 쥐를 봤을 때 육해살에 걸리고요. 그 다음에 원숭이를 중심에 놓고 보면은 어, 토끼가 천살에 걸리거든요. 천살. 요 자리에서 이게 천살 자리거든요. 그래서 원숭이를 중심에 놓고 보면은 어, 내년에 천살에 걸려요. 천살은 뭐냐면은 하늘을 보며 기다린다. 좀 답답한다. 이런 식이거든요. 그래서 육해살 기운을 원숭이 지용이 공통적으로 가져가면서 원숭이는 천살 기운도 함께 더 가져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원숭이가 어떤 일을 만약에 진행하고 어, 뭔가 하고자 한다면은 뭔가 잘 안 될 것이다. 하늘을 보면서 좀 기다린다. 답답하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원숭이 입장에서.
그 다음 용의 입장에서는 내년이 어, 토끼가 망신살에 걸려요. 망신살에. 음. 그 망신살은 이제 좀 부끄럽습니다 하는 기운으로서 뭐 미혼인 분들은 사랑 연애의 기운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병원 출입, 병원에 가면 또 옷을 벗잖아요. 그래서 좀 부끄럽습니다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병원 출입사가 있을 수도 있다. 사고수죠. 그래서 용띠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안전사고도 좀 조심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어쨌든 원숭이지 용은 내년에는 어, 수구리고 알로 기고 어, 선배들이나 윗사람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면은 무탈하고 좋은 환경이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가 뭐 사주를 몰라도 돼지토끼양, 호랑이말, 뱀닥소, 원숭이지 용만 알면은 내년에 계묘년이 토끼해라는 것만 알면은 이런 것들이 응용되어서 쭉 통변이 된다는 겁니다. 사주풀이가 된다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좀 쉽게 쉽게 사주 공부를 하자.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감사합니다. 팔자를 벗삼아였습니다.